근데 일 등에 일 등에 그 운도 써가지고 여기다가 한 건데 운도 실력이지 뭐.
그래.
아, 수빈이 방금 웃음소리 너무 많이 왔지 않았어? 방금? <laughs> 막 이러면서 세 문제 찍어서 맞았으면 거기서 한 십이 점? 십삼 점 빼야 되네.
세, 세 문제?
이 등이 몇 점인데?
개쩌는데?
이 등은 몇 점이었더라? 구십 몇 점이었네?
이 아니냐? 구십육.
구십사야.
구십사 점.
저런.
이 등이 구십사 점. 삼 등! 구십일 점.
구십사 점이면 일 등급이에요.
응?
구십사 점.
아, 이 등급은 확정인데 일 등급 좀 애매할 수도 있어요.
아, 또 시험 봐가지고 그, 아, 그 구연이니까
시험, 솔직히 시험 별로 안 어려웠어가지고.
아, 구십이 안 뜨는데.
더.
야, 여여 때, 여여 때 니네 평균 점수보다 훨씬 높, 훨씬 높아요. 훨씬.
아, 그러면 아,
쌤 여의도여고 일 등 몇 점이에요?
어. 너가 일 등이죠?
음.
너가 일 등이었어요. 어, 너가 일 등이에요. 어, 어떤 학생이 있었는데 팔십사 점 팔 점이 나왔어요.
그, 그래서.
음, 근데 서술형에서 너희들 듣지 않았냐?
나 뭔가 많이 주셨던 것 같기도 하고.
말해줘. 너희는 본 수업 시간에 얘기했어.
아, 맞아, 맞아.
네.
일, 영 점 막 감점돼갖고.
어, 그러니까 걔가 마지막 문제에서 X가 다 이렇게 해가지고 문제까지 다 풀고 마무리 지을 때 그냥 이거 실수 하나 했거든요.
그래갖고 일 등급.
근데 여기서 일 점 깎여 먹었어요.
저런. 아이고.
근데 팔십사 점 팔 점이라고 했잖아요. 근데 이거 하나만 부-, 방향만 제대로 했어도 일 등급 나왔다는 이야기인 거죠. 그러니까 알아두셔야 돼요. 이 서술형 평가에서 일, 이 점 깎이는 게 생각보다 등, 그러니까 운이 진짜 안 좋은 것 같아. 그런 거는. 그런 거 있잖아. 밥 먹으려고 딱 숟가락 떴는데 갑자기 막 일 시작하고.
네?
아, 너희는 일 해본 적이 없으니까 모르겠구나.
일이, 일이 뭐지?
그래, 공부를 하다가 처음으로 핸드폰을 딱 만졌는데 그 순간 엄마는 내 뒤에 있고.
아, 그런
그러니까 세상이 엇가는 느낌이잖아.
저런.
꼭 주관식에서 일 점 깎이면 등급 하나 날라간다. 꼭 그래, 꼭. 이거 진짜 세상의 징크스야, 이거는.
그런 것 같다.
아무튼 그냥 일 등급 컷은 한 구십팔 점 나오지 않았을까? 한 구십칠, 팔 나오지 않았을까? 아니야, 근데 구현, 구현고니까.
어.
아, 근데 네가 쉽게 느꼈을 수도 있어, 오히려. 그러니까 그렇게 쉽지 않은 시험인데도 쉽게 느꼈을 수도 있어. 지랄하지 마라, 이 개새끼야.
아, 아.
아, 강은자 시끄러지. 너 반 옮겨.
아니에요, 아니에요.
아니야, 저쪽 반에서 한 명 우리 집으로 이사 왔거든?
<laughs> 안 돼요.
너도 이사 가. 가서 에이스 해, 그냥. 아, 요즘 잘하지도 못하고 내가 저 새끼를 왜 키우고 있는지를 모르겠어.
아직, 아직
아니, 너 약간 그거 같아. 지금 외래종들 사이에서 지금
회복하고 있어요, 회복.
지금 회복도 못하고 이게 뭐야. 지금 외래종 원 베스 새끼, 황소개구리 새끼, 저거 저 붉은귀 거북 새끼 저렇게 해가지고 지금 외래종들한테 너무 당하고 있잖아, 너 혼자서. 어떡할 거야. 자, 봅시다. 자, x의 구십구 제곱, x의 팔십팔 제곱 이렇게 쭉 가죠.
예.
맞죠? 자, 이걸 어떻게 하라고 그랬어? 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눴을 때의 몫을
큐엑스라고 합니다.
큐엑스라고 이야기를 할 거예요.
네.
됐죠? 자, 그랬을 때 나머지는요?
나머지는 예.
R이라고 잡고요. 자, 이런 문제의 첫 번째 기본은 뭐예요? R 잡으셔야죠.
일
R. R 몇 나와요?
백이요.
백.
이렇게 나와줄 수 있겠지.
네.
자, 그 다음 나한테 지금 구하라고 하는 게 뭐야? 큐 마이너스 일 구하란 말이야.
네.
나 이거 궁금하단 말이야. 내가 큐엑스를 찾아내야 될까?
음, 아니죠.
알바노.
남긴다.
뭐요? 식 하나 있는데 모르는 거 하나면 충분하잖아. 그치? 그냥 마이너스 일 대입해버려. 그럼 어떻게 나와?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일 맞죠? 마이너스, 아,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일 이런 식으로 나와주겠죠?
플러스 일은 네.
여기까지 지금 됐니 안 됐니?
됐습니다.
자, 그럼 요거 계산하면 몇 나와?
영.
영.
영이에요?
예.
다음 그래서 몇이에요?
오십.
아,
영?
어?
영 맞아요 근데?
근데 뒤에 나머지 있으니까
아, 나머지 물어봤구나.
나머지가 있.
몇이에요 그러면은 이게? 마이너스 일 들어가면은 마이너스 이 큐 마이너스 일 플러스 백은 영.
마이너스 이 큐 마이너스 일 영
아,
자, 큐 백, 큐 일은 몇 나와야 돼? 그래서 마이너스 일은 오십 이렇게 나와주면 되겠지.
오십. 좋아.
됐니?
네.
야, 거북아.
저요?
어, 이번에 등수가 좀 밀렸네?
그니까요.
응?
그리고 외래종들이 잘해. 재원이.
아니 찍었다니까 뭘 잘해요.
그래? 내가, 내가 등수 딱 다섯 명만 부를게요.
저렇게 당당한데?
재원이, 레연이, 송현이, 은찬이, 수아.
탑 파이브는 했는데?
이게 top 파이브예요. 근데 외래종들한테 감싸여져가지고 이게 뭐하는 짓이야? 더 잘할 수 있지? 저, 저 붉은 귀거북 쟤 좀 이겨보라고. 근데 이미 이겼네? 이미 이겼네? 저 외래종 지금 그거 되고 있네? 뉴트리아. 아저씨들이 잡아주잖아 그거. 어, 사냥꾼들이 잡고 가잖아. 쟤 왜 저래? 쟤 왜 빵 터졌어 지 혼자서 갑자기?
마이너스.
자, 여기까지 맞죠? 자, 얘를 뭘로 나눈다?
예. 어, x 플러스 일 큐엑스 예.
그럼 큐엑스 만들어줘야 되겠지. 플러스 나머지는 R 이렇게 잡아줄 거란 말인 거야.
R로 두면은
여기까지 됐어? 안 됐어? 자, 앞에 문제랑 동일 문제인 겁니다. 앞에 문제랑 동일 문제인데 내가 여기서 누구만 잡는다면? R만 잡는다면 뭐 시정 가능? 알바노 시정 가능이다. 자, X자리한테 뭐 들어가주면 된다는 이야기인 거야? 마이너스 일 집어넣어봐.
마이너스 일 넣으면 뭐였지?
몇 나와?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오.
오
맞지? 오가 뭐가 나오는 거야?
R
R. 자, 그래서 나 이제 이거 이렇게 적어줄 수가 있는 거야. X 플러스 일 곱하기 큐엑스 플러스 오.
플러스 오
자, 다 알고 있는 마당에 하나 모르는 것쯤이야. 문제 돼, 안 돼?
안 되죠.
안 돼. 문제에서 나한테 잡아달라고 한 게 뭐야? 큐 일.
큐 일
맞지? 큐 일 값 몇 나와? 일 들어가 봐. 일부터 십까지 다 돼야 되잖아. 몇이야?
오십오는 이 큐 일 플러스 오
오십오는 이 큐 일 플러스 오. 큐 일은 이십오.
이십오.
하, 나 하나 시험지 풀이해주고 싶은데 진짜 아쉽다.
몇?
아니 그거 기출 기출 풀이해주고 싶은데 오늘 거.
아.
근데 이미 얘를 시작한 것 때문에 어쩔 수 없어요. 그러니까 그 그 몇 문제 만들어 왔는데, 아니 만들어 왔대. 그 분석해 왔는데, 아 오늘 니네 다 그 문제에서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가지고 나중에 나중에 알려줄게. 야 그리고 나 궁금한 거 하나 있어. 너 너 왜 스카이 없어?
네?
언제예요?
내 어제?
어제 있었는데 저.
일요일이요?
어.
그때 진짜 하루 진짜 없었어요.
어, 어, 어,
저 잠깐 왔었는데. 왜요 왜요?
아, 얘, 얘, 얘 일요일에 안 와요.
오셨 오셨어요? 이게 세상이 없다는 건가?
어, 그냥 봐봐. 이런 게 세상에 없다는 거야.
아,
음.
어?
그 그날만 안 하는
딱 그날, 딱 그날.
쌤이, 쌤이 유독 딱 하루 갔어. 딱 하루. 일월, 일, 이월 통틀어서 이번 연도 때문에 처음 갔어.
진짜요?
내가 앞으로 자주 가긴 할 건데.
언제 오셨는데요?
간, 어?
몇 시에 오셨는데?
한 시부터 여섯 시까지 있다 갔던 것 같은데?
어, 그때 있었는데.
너 몇 번 자리니?
저 들어가서 개인석 두 번째. 아, 맞아. 만났는데?
몇 번 자리라고?
모두 고 있었어.
번호가 뭔데?
기억 안 나요.
근데 난 왜 너를 못 봤지?
엄.
이쯤 되면 내가 안 간 거 아니야? <laughs> 아니 우리 학원 선생님들은 스카 공짜예요.
와.
고로
비번 치면은
선생님, 스카 어디에 계세요?
엄.
스카 어디에 있냐고요, 나?
그러니까 스카 그 자리 있잖아요.
아 그냥 결제하고 들어간대?
어디에 계세요?
아, 선생님 와서 공, 뭐 하시는 거예요?
아니, 아무 데나 앉아 있어요.
어. 그냥 아무데나 앉아서 했는데?
아, 그래요?
응. 오십이 번이었어요, 어제는.
오십이.
음.
아, 스카 좋던데? 카페에서 앉아가지고 열 시간 할 거 앉아서 하니까 다섯 시간이면 끝내던데?
응.
그래서 사실 드라마 보면서 했거든. 할 거 없어가지고.
<laughs>
드라마 보면서 문제 푸는데 오, 쑥쑥 풀리더라고. 자, 문제 다시 볼게요. 에프엑스, x 플러스 일의 제곱, 큐엑스 플러스 나머지가 영.
네. 뭐지? 큐엑스 영.
자, 또 큐엑스를 뭘로 했을 때?
x 마이너스 이의 제곱
이걸로 했을 때 뭐가 나온다?
q prime x 삼 엑스 마이너스 일.
어, 나머지가 삼 엑스 마이너스 일이야?
네.
여기까지 됐지?
네.
자, 문제에서 나한테 잡아달라고 하는 건 뭐지?
알 사.
에프엑스를 뭘로?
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.
x제곱 마이너스 죽일까?
X. 네.
항상 뭐 하라고 그랬어?
X 마이너스 이, X 플러스 일,
인수분해를 같이 말을 하면서 들어오라 얘기를 했었죠. 그쵸, 여기까지. 자, 그리고 난 다음에 여기 뭐 들어와야 돼? 다시 q 뭐 이엑스 플러스 ax 플러스 b 이렇게 잡아주면 되는 거잖아.
구 프라임 사. 네.
자, 힌트 몇 개 필요해?
두 개요.
두 개 필요해. 두 개 필요한 상황에서 뭐랑 뭘 알아야 되겠어 그러면? 얘네들로 어떻게 해결해야 되겠지.
하나 잡아야 돼요.
에프 이하고 에프 마이너스 일의 값을 알아줘야 되겠지. 근데 에프 마이너스 일 값은 알잖아 여기에서.
영.
맞지? 에프 이 값은? 결국엔 에프 이라는 것 자체가 x자리한테 이 넣으란 이야기인 거 아니야? 그럼 억지로 넣어봐.
네.
이 들어가봐. 몇 나와? 삼, 구 맞지?
삼, 구, 이네.
구 곱하기 큐 이 됐지? 자, 여기다 이 들어가봐.
예. 오.
몇 나와? 오?
예.
응, 고마워. 오 맞아?
맞아요. <laughs> 사십오. 사십오. 좋아.
여기까지 됐죠? 지금 믿어도 돼?
아, 맞아요.
됐어요 여기까지?
예.
네.
그러면은 뭐 나와요? X값? A, A랑 B 둘 다 잡을 수 있잖아요.
네.
예.
그쵸? 그래서 나머지 정리랑 항등식 문제를 풀이할 때는 항상 모르는 개수와 힌트의 개수를 동일하게 가져가는 거. 알겠죠? 근데 이걸 조금 더 어렵게 풀어보자. 한번.
음. 음.
이 문제를 조금만 더 어렵게 풀어볼게. 이번엔 수치대입법으로 안 들어가고 계수비교법으로 해볼 거야. 어떤 문제는 가끔 수치대입법이 진짜 죽을 때까지 안 되는 애들도 있거든. 자, 어떻게 들어갈 거면 x 플러스 일의 제곱 맞지?
네.
큐엑스는 x 마이너스 이의 제곱 곱하기 q prime x 플러스 삼 엑스 마이너스 일 이렇게 잡을 수가 있겠죠.
네.
여기까지 됐어? 안 됐어? 자, 그럼 전개 한 번만 해볼까 우리?
됐습니다. X 플러스 일.
x 플러스 일 제곱 곱하기 x 마이너스 이의 제곱 맞지? 곱하기 q prime x 더하기 삼 엑스 마이너스 일 곱하기 x 플러스 일의 제곱 이거였잖아. 자, 문제에서 뭐라 그랬냐면 얘를 누구로 나눠달라 그랬어? 요 보라색 x 마이너스 이, x 플러스 일로 나눠달라 그랬어. 그러니까 한마디로 저걸로 묶을 수 있는 건 최대한 다 묶어주라는 이야기였던 거라고. 여기까지 이해됐어? 자, 그러면 x 플러스 일, x 마이너스 이 이렇게 쓰고 알바 아니야. 뭐 이 새끼들 여기 그냥 묶여서 들어가는 것쯤이야 뭐. 관심 없다고. 여긴 나의 그냥 쓰레기통이라고. 왜? 뭐가 들어가는 상관이 없으니까. 그렇다면 얘는 얘는 요걸로 뭐 나, 묶였는지 안 묶였는지 내가 알 수가 있어 없어 지금? 모르죠. 그래서 뭘 해보는 거야? 전개해서 얘를 나눠보라고. 이해됐어? 여기서 뭔가 나머지가 나올 거 아니야. 그게 뭐다? 알엑스다. 이렇게 나온다는 이야기인 거죠. 여기까지 이해됐냐 안 됐냐? 자, 이게 계수 비교할 때 가끔 하는 문제 풀이 방법인데 어떻게 하는 거냐면 앞을 억지로 그냥 만들어주는 거야.
그리고 걔랑 원래 묶여있던 얘네들은 관심을 주지 마. 누구한테만 관심 주면 돼? 이것만. 누구로? 얘로 묶어서. 이해됐니? 이거 가끔 얘기하는 그 이상하게 보기 그거 있죠?
네.
그거의 약간 변형 방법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알겠죠?
네.
그러니까 이 문제를 풀 거면 얘 전개해서 요걸로 나눠보면 되는 거였어요. 알겠지? 응. 간혹 사용하는 방법이니까요. 잊지 마시고요. 세 문제 찍어서 맞출 거면 그냥 그걸로 로또 복권이나 사지 뭐 한다고 그렇게. 아휴, 일 등 했다고 난 되게 기뻐했는데. 아휴, 아휴, 아휴.
저는 아니에요.
아니야, 근데 일 등은 일 등이지. 이래야 너는 왜 운도 없어가지고 이 등이 나오고 있고. 아유. 근데 완전 생짜로 찍은 거야?
네?
완전 생으로 찍은 거야?
아, 대충 생각?
그냥 사 이렇게 그냥 찍은 거야?
아니 아니 아니죠.
아니면 대충 풀다가 그냥 음, 대충 이런 건가 보다 하는데 안 나오네 그냥 이렇게 한 거야?
네. 풀다가 했죠.
아, 그러면 실력이야.
왜 실? 아니에요.
그게 실력이야.
야, 니 이거 내 거 보고 다 꽂혔잖아.
아니?
개 쓰레기 같은 새끼.
아니 아니 그게 아니고 그게 아니고 그게 아니고
아니, 야, 너 이놈아.
뭐?
그냥 풀었는데 계속 안 되는 거예요.
아니, 약간 이거 풀다가 어, 그, 어, 그게 나와 하고
근데 옆 사람이 갑자기 넘어가길래 아 내가 뭐 잘못했구나 하고 검토를 했죠.
약간 다 어, 이상 이상한 번호 나왔잖아. 내가 봤어 이놈아.
아니요 아니요. 검, 검토를 통해서 다시 풀었다.
이거 없네.
심한 말 아니야?
아,
아무튼 가끔 선생님 이제 스카 가면은 얘기해 줄게요. 맞다고. 알겠죠? 그러면 질문, 질문 갖고 와요.
왜 얘기해?
질문.
평일에 오세요?
응?
평일에 못 오시죠?
평일은 여기 있잖아요. 여기에 그 봉인돼 있잖아요. 하루에 열세 시간씩.
저런.
아, 학원 수강생은 약간 할인 같은 거 없어요?
없어.
있어.
있어?
본수학은
저 학생 따로 있어요.
어?
좀 살인돼요 좀 몇 년.
어?
그 백 시간 사면
백 시간이나 사야 된다는데.
백 시간이면 얼마냐?
몰라?
하루에 열 시간씩 하면 십.
몇십만 원?
뭐 이런 데
십만 원이야? 그거밖에 안 해?
몇십만 원, 몇십만 원.
아, 몇십만 원.
아니, 그건 제일 평균 백십칠 원.
나 어제 얼마 주고 결제했지? 정확히 기억이 안 나네. 몰라, 본수학 선생님은 공짜야.
어, 쩐다.
나쁘지 않아.
이 학원 복지 아니겠냐? <laughs> 자, 읽어볼게요.
스카놀.
다항식 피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이로 나누었을 때 몫이 큐엑스, 나머지는 오.
네.
다시 큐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는 삼.
네.
여기까지 해야 됐죠? 됐지?
네.
피엑스, 엑스 마이너스 일, 엑스 마이너스 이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알 원 엑스. 엑스 마이너스, 아. 야, 걷다 밑줄 좀 그어봐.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. 맨 아래에서 두 번째 줄.
네.
걷다 밑줄 긋고 뭐라고 써야 돼?
이상한.
야박한.
개새끼.
나 왜? 힌트를 안 줘갖고 그냥 또.
어, 얘는 뭐야? 힌트를 글 진짜 썼네.
야박.
빨간색으로 개새끼라고.
심지어 빨간색으로 적었네. 도도라이 새끼 저거. 자, 다시. 중근이라는 애는 사실 나머지 정리할 때 제일 기피하고 싶은 대상이에요. 제일 꼴보기가 싫어요. 왜냐면 힌트를 좀 똑바로 줬으면 좋겠는데 똑바로 안 주잖아요. 맞지?
네.
이걸로 나눴을 때 큐엑스 몫이 오 이렇게 만들어질 수 있다는 이야기인 거고. 맞지?
네.
자, 그리고 큐엑스는
음.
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곱하기 q prime x
칠. Q prime X 플러스 삼.
플러스 사야?
삼.
삼. 자, 여기까지 됐나요?
예.
됐니? 여기까지? 자, 그럼 그 다음은 어떻게 들어갈까? 피엑스는 엑스 마이너스 이 곱하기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곱하기 q prime x 플러스 삼 플러스 오 이렇게 적어줄 수 있는 거잖아. 다시 이건 나 이제 뭐라고 적을 수 있어? 엑스 마이너스 이 곱하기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곱하기 q prime x 플러스 삼 엑스 마이너스 이 플러스 오 이렇게 만들어줄 수 있는 거잖아. 자, 여기까지 지금 이해됐어? 안 됐어?
음.
여기까지 이해됐어? 안 됐어? 됐죠?
됐죠.
됐죠? 자, 방금 쌤이 야 이런 풀이도 있어 이야기하면서 해줬던 거 있죠? 그쵸? 그걸로 한 방에 끝내볼게. 문제에서 뭐라고 그랬냐면 피엑스를 누구로 나눈다?
음.
엑스 마이너스 일, 엑스 마이너스 이로 나눈다 그랬지.
네.
자, 여기 뭐라고 돼? 쓰레기통이라고. 묶였으면 장땡이라고. 누구야? 얘 다 묶였잖아. 맞지? 다 들어가 버려 그냥 여기로. 얘는 묶여 안 묶여? 얘는 안 묶여. 삼 엑스 마이너스 일. 이게 알 원 엑스. 됐냐?
네.
알 투 엑스는? 알 투 엑스는?
음.
응?
똑같이?
알 투 엑스 구하면 되는 거 아니야 이제? 알 투 엑스는 뭘로 묶는다 그랬어?
예.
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을 묶는다 그랬잖아.
x 마이너스 일의 제곱.
어차피 똑같은 거네. 그럼 쓰레기통에 얘랑 얘랑 같이 버려. 어차피 얘가 묶일 리는 없어. 이렇게.
어.
여기까지 됐어 안 됐어? 자, 그럼 나 이제 뭐 끝난 거야?
됐어요.
알 원 엑스, 알 투 엑스 다 끝난 거 같은데? 맞지? 일 대입해봐.
음.
몇 나와? 이죠?
네.
이 대입해봐. 몇 나와? 오죠?
오.
됐냐 안 됐냐? 자, 이렇게 푼 사람.
됐습니다.
이렇게 풀었어? 숫자 집어넣지 않고 풀었어 이렇게? 어, 잘했어. 자, 그래서 이렇게 꼴 맞춰주기 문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꼴 맞춰주기. 아, 맨 앞에 뭐가 있으면 되는구나. 엑스 마이너스 일, 엑스 마이너스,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. 곱하는 상황에서 뭐가 되니까 순서가 바뀔 수 있는 교환 법칙이 가능하니까 그거 잘 생각해서 문제 푸시면 됩니다. 알겠죠? 자, 육 번으로 넘어갈게요.
육 번 틀린 친구들은 아직까지 문제를 좀 그거 하는 친구들이에요. 약간 중요하게 안 보는 친구들이에요. 왜 중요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하는 건지는 잘 모르겠지만 십보다 작은 내 자연수 A, B, C, D 거기 밑줄 한번 긋고 걔가 첫 번째 힌트인 거예요. 다시 십보다 작은 내 자연수 A, B, C, D에 대하여 거기서 말하는 A, B, C, D가 곧 뭐인 거라고? 내 첫 번째 힌트라고. 여기까지 이해됐니? 자, 그럼 문제에서 뭘 구하라 그랬어?
네.
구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, 자, 거, 저거 힌트로 준 거 아니야.
네.
자, 힌트 뭐 있다고? 에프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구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이천사백삼십팔이다. 이거 있지.
네. 네.
자, 그럼 저 힌트를 어떻게 써먹을 수가 있을까? 참고로 말하면 제가 힌트 네 개짜리를 한 방에 해결해줘야 된다고. 맞지? 그게 아니라면, 그게 아니라면 어떻게 들어가는 걸까? 약분이나 뭐 계산해가지고 들어가는 수밖에 없어. 근데 일단은 뭐가 됐든 간에 x자리에 구 넣어봐야 될 거 아니야. 맞지?
네.
자, 에프 구는 몇 나와?
A 십의 세제곱
A 곱하기 십의 세제곱 더하기
B 곱하기
B 곱하기
B 곱하기
십의 제곱
십의 제곱.
십의 제곱 C 곱하기 십 D.
십 D.
맞죠?
네.
자, 내가 말했죠. 니들 이 힌트 안 썼다고 하지. 뭐? 자연수라는 거. 무슨? 한 자리.
십보다 작은
자, 그 말은 다른 말로 하면 얘네들이 서로를 침범할 수 있다, 없다? 없다. 천의 자리 숫자가 몇? A, 백.
이, 사,
그렇게. A는 이, B는 사, C는
이, 사, 삼,
삼, 팔,
삼, D는 팔. 이렇게요. 여기까지 됐냐 안 됐냐? 자, 문제 너희들한테 잡으라고 하는 건 뭐야? 에프 일의 값.
F 일, 일,
그럼 일 들어가면 A 곱하기
팔,
팔 더하기 그 다음은 사 비, 그 다음은 이 씨, 그 다음은 D.
사 곱하기 이 씨, D,
다 계산할 수 있어? 없어?
있죠.
십육, 십육, 육, 팔. 됐어?
네.
몇이야?
사십육,
사십육. 음.
자, 그래서 한 자리 자연수라는 힌트 안 쓰시면 안 된다는 이야기인 거죠. 안 썼죠? 음, 엄밀히 말하면 못 썼죠? 어, 뭔 말인가 싶었죠?
네.
어, 신경 써서 풀어보세요, 앞으로도. 아우씨! 다음 페이지에서 이제 질문을 네 개를 했어. 다섯 개 중에서.
X,
어, 네 번째 페이지에서는 질문이 없네? 아, 있구나.
네.
십육 번. 아, 손가락으로 가리고 있었어. 집에 가고 싶다. 아, 곧 있으면 출근한 지 열두 시간 돼간다.
아.
설날 빨리 와라.
금요일 월요일 둘 다 안 오죠?
어?
금요일 월요일 둘 다 안 오죠?
월요일은 와요.
어, 와요?
어.
응?
그래요?
어.
아, 예.
아, 수업은 안 하고 너 스카우트 공부해야 된다고.
네?
아, 깜짝.
아, 진짜요?
어, 난 쉴 거야. 본가가 어디예요, 너는? 아니, 본가래. 어디 가요, 너는? 가요?
네.
어디 가는데?
익산이요. 왜요? 왜, 왜요? 뭐길래?
어?
왜요?
아니야, 왜?
<laughs> 반응이.
익산? 진짜 가도 돼?
네.
아, 우리 외할머니가 옛날에 익산 사셨어. 갑자기 생각난 거야, 그냥. 자, 에프엑스 뭐 한다고? 이엑스 플러스 일로 나눈 몫은.
일로 나눈 나머지는 몫은
야, 이제 근데 나 궁금한 게 하나 있는데 바로 적어줄 수 있죠, 이제 저기 안에다가 곱하기
x 마이너스 일 q prime x.
나눠 떨어지니까 그냥 이렇게 적어놔도 되겠죠.
네.
자, 에프엑스가 뭐라고 그랬어, 문제에서? 이 차 이상의
이 차 이상의
이상의
다항식이라고 했어.
다항식.
방식.
그러니까 q prime x가 나는 뭔지 나도 모르겠다잉, 아직은.
예.
네.
알았지? 그럼 내가 알 수 있는 것들만 먼저 들어가 보자고. 어, 에프 이분의 마이너스 이분의 일은 몇 나와야 돼?
일이 십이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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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f 몇은? 일은 영. 이렇게 만들어줄 수가 있겠죠. 여기까지 됐니?
예.
자, 문제에서 잡으라고 하는 게 뭐야?
저거를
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 이거죠?
네.
어, 미안해요. 여기 큐 원 엑스로 적을게. 아래 큐엑스 한 번 있어가지고.
네.
자, 이거를 뭘로 나눈 거? 에프엑스를 x 플러스 이분의 일로 나눈 거.
이분의
그때 몫을 뭐라고 이야기한다? 큐엑스라고 이야기를 한다. 됐죠? 됐지? 자, 뒤에 뭐야? 나머지? R 이거란 말이었는데 쌤 뭐라고 했었어? 이 식에서 뭐만 제대로 알고 있으면 사실상 문자 하나만 모르는 거라면 그런 상황이랑 뭐가 될 수 있다? 알바야? 하고 바로 계산할 수 있다 그랬지.
네.
여기까지 기억나 안 나? 기억나요? 자, 그럼 여기서 R은 어떻게 잡을래?
마이너스 이분의 일.
그치, 마이너스 이분의 일을 대입해.
넣으면
그럼 찾을 수 있겠지. 자, 이제 진짜 그럼 게임 세트인 거야.
네.
식 한 줄이 나왔는데 큐엑스만 모르고 있는 상황인 거니까.
아.
자, 큐엑스를 잡아야 될 거 아니야.
네.
자, Q를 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눈 나머지의 값을 잡으라 해서 그러니까 큐 일의 값을 잡으라는 이야기인 거야.
일.
더 이상 계수비교법도 들어갈 필요가 그렇지? 자, 그래서 삼 에프 일는 뭐 이분의 삼 큐 일.
큐 원 플러스 R인데 네.
원래는 얘 모르잖아. 근데 이제 알잖아, 앞에서.
네.
그럼 R도 해결됐고 이미.
네.
에프일이 영.
에프 일은 에프 일도 원래 모르면 안 됐는데 해결해놓고 들어왔잖아.
영.
그럼 문제 다 끝났어, 안 끝났어?
음.
다 끝났지?
끝났네.
식 한 줄에 모르는 거 한 줄만 있으면 항상 끝나는 거야, 문제는.
음.
음.
적으면서도 나한테 필요한 힌트를 계속 잡으세요.
네.
아니, 사 번, 칠 번 찾았다는 게 이게 정말 어려워.
아니야. 이거 이건 많이. 여기야. 나도 몰라.
응?
많이?
응.
왜 큰 사람이 없지?
헐.
이거지. 응?
얘야.
응?
뭐죠?
아니야.
뭐야?
뭐라고?
십팔.
맞아?
지금 가격이 하락하고 있어. 분명히 올라갔었는데.
됐어,
인정.
어, 어렵구나.
아직 구 나온다고.
음, 이게 나올 거면
됐어,
왜 난 육이 나왔지?
마이너스 십팔 나오네.
그러니까 마이너스 십팔 써야지.
지지의 사람적. 시험
오.
또
그러니까
재밌어.
저 무슨 천사가 일어난 거야?
아니, 나, 나도 그럴 뻔했어.
앵그리버드 게임 한다.
<laughs>
나 시험 길어도 이거 그냥 안 할, 안 할 거, 안 할 줄 알았거든. 근데 진짜 엄청 길어서
아니야.
아 진짜 우산 진짜 갖다 버려버릴까 나.